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 합시다.
우리 할 수 있어요.
이거에 대한 간략한 건 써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. 이해도 분명 더 될 수도 있는 부분일 거고. 아, 저희가 너무 뒤처지는 게 아닐까라는 막연한 걱정도 지금 너무 돼요, 지금. 정은 씨, 근데 팀에서 재료 뭐 사는 거예요? 물어보더라고요, 그냥. 가이드북을, 그러니까 되게 단편적으로 영상으로.
아니면 가이드북을 우리가 그냥 손으로 쓸까?
아니, 아니,
울어요? 왜? 왜 울어요?
왜, 진짜요?
아니.
왜 울어요? 왜 울어요?
아니, 화장실 갔다 올게요.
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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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아니,
왜, 저요.
왜 울지?
저희 뭐 실수한 거 있어요?
문 좀 열어주세요. 어떡해. 하윤 씨 들어가도 돼요? 잠깐만 들어가서 저랑 얘기할까요? 아, 왜 그래? 아니, 왜 그랬어요? 왜 그래? 아, 너무 내가 뒤처진다고 얘기해서 그래요?
아니, 그 얘기 안 하셨잖아요.
어, 우선 진정, 진정. 응, 응.
아, 진짜.
문 좀 좀.
아, 네. 잠시만요. 왜? 왜?
아니, 뭔가 저도 막 뭔가 도움을 내고 싶은데 잘하고 계신데, 네.
네, 네, 하윤 씨가 지금 그래요.
아니, 우리가 봤을 때 하윤 씨가 잘하고.
진짜로 거짓말 아니고.
나 진짜 나 너무 마음이 아프네.
저희 솔직히 하윤 씨 아니었으면 이렇게 도출을 해내지도 못했어요.
어. 아니, 그건 너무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, 진짜.
아, 지금 이럴 시간이 없죠, 그러면.
제가 뭐 포토샵을 다룬다던가 일러스트를 다룬다던가 해서 저희들이 낸 아이디어를 결과로 직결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을 못 드릴 것 같아서 많이 걱정을 했단 말이에요. 아무도 뭐라고 하시지 않는데 괜히 막 저 혼자 그런 고민에 빠져가지고 되게 불안했어가지고 그리고 또 부담감도 느끼고 해가지고 그렇게 됐었던 것 같아요.